아멘. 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사일 주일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어, 이제 사월에 어느덧 사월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네, 사월이 중반부를 훌쩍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기온이 거의 이십구 도까지 오른다고 하죠. 어, 이제 삼월 말 어, 사월이 되면 이제 야유회를 많이 떠나시죠. 야외 활동을 하기에 딱 좋은 계절입니다. 각종 모임에서 또 가정에서 한강 공원 이곳저곳에서 자녀분들과 또 즐거운 시간을 많이 가지는 계절이 또 이 봄의 계절입니다. 과거에 교회에서도 많이 야유회를 갔습니다. 교회에서 많이 하던 게임은 역시 고전 게임 아니겠습니까? 뭐 수건 돌리기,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밀가루 안에 파묻혀 있는 사탕 먹고 오기, 뭐 밀가루 범복시키고 뭐 이런 게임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이, 이 모든 레크레이션 끝부분에 항상 했던 게임은 바로 보물찾기 게임입니다. 보물찾기 게임. 공원 이곳저곳에 보물 쪽지를 숨겨놓고 찾는 게임입니다. 보물의 위치는 난이도에 따라 다 다르죠. 예, 쉬운 위치에 숨어져 있는 보물은 어렵지 않게 잘 찾지만 어려운 곳에 이 숨어있는 보물을 찾는 것은 만만치 않습니다. 심지어 이 보물을 숨기는 사람조차도 이 보물의 위치를 기억하지 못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곤 합니다. 여러분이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이 광활한 이 잔디밭 한가운데 어디인가 숨어 있는 작은 쪽지를 찾는 것과 같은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삶이 복잡해지고 우리의 어려움도 점점 복잡해지고 많아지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결코 쉽지 않은 이 오늘날, 하나님을 찾는 것은 이 마치 보물찾기와 같이요. 찾다가 찾다가 지쳐서 다 이 기력이 소진되어 버린 상태. 이것이 오늘의 시편 기자의 심적 상태였었죠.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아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시편 기자는 낮에도 밤에도 계속 하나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사실은 시편 기자에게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하심이었다라는 것이죠. 애타게 부르짖어 보았지만 아무것도 들리지를 않습니다. 어, 시편 기자의 절망감이 그토록 컸던 이유는 시편 기자는 오직 하나님만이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었다라는 것을 처절하게 절실하게 깨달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인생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있다라는 영역에서는 그렇게 간절함이 없어요. 특징적인 사실은요, 아, 내가 이건 이건 내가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을 할 수 없는 일인데라는 이 깨달음이 들면 그때부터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이 도와달라는 이 하나님, 이를 향한 이 애타는 기도로 하나님을 애타게 불러보았지만 아무런 음성도 들리지 않는 이 처절한 절망감 가운데 시편 기자는 빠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인생의 어두운 밤입니다. 봄같이 화창한 날씨만 연속되면 좋겠지만 우리 모두는 삶 속에서 예상치 못한 어두운 밤을 맞이할 때가 있죠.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고난은 우리를 당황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고난이 없었을 때는 아, 나는 신앙이 좀 괜찮았, 괜찮지, 어, 지금 어, 뭐 괜찮은 신앙을 어, 좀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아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이, 막상 이 고난의 한가운데 처하게 되면 이 신앙으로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했었고 마땅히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이전에 생각했던 그 생각들이 무너져 버리는 것을 경험하죠. 그 고난의 한가운데에서 있을 때면 그동안 내가 소유하고 있다라고 느꼈던 그 신앙 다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황하죠. 어, 이게 뭐지?
여기에서 하나님을 애타게 부르짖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만나주셔야 하는데 만나지지를 않는 것이죠. 만나지질 않아요. 고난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지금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의 삶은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간절히 애타게 하나님을 애타게 찾고 찾고 찾아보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질 않아요. 이쯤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하고 이쯤에서 하나님이 일하셔야 하는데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그런 어두움의 밤을 우리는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은요, 하나님에 대한 이상과 기대가 완전히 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에 계시지? 왜 응답하시지 않지? 왜 가만히 계시지? 내가 낮에도 밤에도 간절히 하나님을 울며 애타게 그분의 도우심을 찾는데 왜 그분은 아무런 음성도 나에게 들려주지 않으시지? 갑자기 하나님은 익숙한 하나님이 아니라 낯선 하나님이 되어버려요. 내가 그렇게 잘 지낼 때 하나님은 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 나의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데 이런 하나님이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 경험, 우리 모두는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런 질문을 드리게 되죠. 하나님은 왜 낮에도 밤에도 애타게 부르짖는데 왜 침묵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런 고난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애타게 찾는 이 음성을 듣고 계신다면 왜 달려와서 안아주지 않으십니까? 왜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라는 이 질문을 우리는 날마다 던집니다. 이런 시편 기자는 이, 이, 이런 적응이 안 되는 상황으로 지금 애타게 지금 힘겨워하고 있는 이 고통 가운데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이죠. 이후의 말씀을 보면 시편의 갈등은 점점 더 심화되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오 절부터 구 절까지 한꺼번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기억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이 시인의 내적 갈등의 상태는 점점 더 심화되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해 보니까 지나간 세월 속에 육 절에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이 납니다. 하, 내가 이렇게 이렇게 노래를 불렀었지. 그 밤에 부른 노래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칠 절.
그의 은혜, 그의 인자하심, 팔 절 그의 약속하심, 구 절 그가 베푸실 은혜와 긍휼. 여러분, 시인이 경험한 하나님은요, 애매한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애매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시인이 과거에 경험했던 하나님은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이고 너무나 뚜렷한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그렇게 분명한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만큼 오늘의 하나님의 부재하심이 더 크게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뚜렷한 기억들과 현재 하나님을 느끼지 못한 하나님의 부재하심, 이 상충되는 이, 이, 경, 이 적응될 수 없는 이 어색한 상황, 지금 시편 기자는 처하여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 보통 이 교육부서의 한 해의 사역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역을 손꼽는다면 단연 여름 사역입니다. 여름 사역, 가장 뜨거운 여름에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가장 또 귀한 자리가 바로 이 여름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의 자리죠. 그 여름 수련회 추억들이 있으시죠? 여름 성경학교의 추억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동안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나아갔던 우리의 은혜의 추억들이 다들 있으실 것입니다. 어, 이것을 보통 일 년 농사라고 일컫습니다. 저도 이 청소년부 사역을 또 했는데요. 어, 청소년부 사역을 할 때 어, 이제 한 해 시작 어, 사역 계획을 어, 짤 때 어, 여름 사역을 일 년 농사라고 보고 어, 일 년 농사를 지으려면 예, 씨를 뿌리고 어, 씨를 자라게 하고 어, 일 년 농사, 예, 여름 사역 때 큰 수확을 얻고 어, 구월, 시월에 그것이 또 열매가 무르익어가는 시기. 그래서 이것이 일 년의 커리큘럼이었죠. 어, 여름 이 일 년 농사, 그러므로 이 여름 사역에 심혈을 어, 기울이곤 합니다. 모든 초점이, 모든 일 년의 이 교육 과정의 초점이 다 여름 행사에 집중되고 있을 만큼 이 여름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었죠. 어, 실제로 이 여름 수련회나 이 여름 성경학교를 어, 이제 출발하는 이 아들 딸들의 이 손을 꼭 잡으시며 우리 엄마들이, 우리 어머님들이 뭐라고 하십니까? 자녀들한테 하나님 꼭 만나고 와. 이런 말씀 많이 하셨죠? 하나님 꼭 만나야 돼. 네 인생은 하나님 만나야 돼. 하나님 만나야 돼. 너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야 네 인생이 다 편려, 다 열려. 너 하나님 꼭 만나야 돼. 이렇게 간절히 손을 꼭 잡아주시며 원하셨던 이 아버지 어머니의 인사를 기억합니다. 그만만큼 굉장히 뜨거운 자리였어요. 저녁 집회 자리에 가면 찬양도 뜨겁고 뜨거운 기도, 뜨거운 말씀 집회, 밤새도록 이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그러면 그럴수록 이 여름 수련회가 너무나 기다려지고 또 너무나 행복한 이 은혜 추억들로 우리에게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그 당시 많은 이들의 생각 속에 사라지지 않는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수련회나 여름 수련회를 갔다 오면 믿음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믿음이 굉장히 강인해졌지만 이 하산하면 하산하기가 무섭게 뜨거웠던 믿음이 며칠이 지나기가 무섭게 다 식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유지가 되지 않는다. 수련회 현장 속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렇게 자연스러웠거든요. 어, 여러분, 이 심혈을 기울여 이 수련회를 준비하기 때문에 이 수련회에 참여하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 더 이상했죠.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하나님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신 분 나오십시오. 목사님이 앞에 나오라고 하면 몇몇 안 돼요. 다 하나님을 만나요. 분명히 만납니다. 예, 수련회 가면. 그렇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는데 왜 그것이 유지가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런 어떤 이, 이 애로사항을 토로했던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감당해야 했던 삶의 무게가 결코 적지 않은 만큼 영성과 현실의 삶의 이 괴리감은 점점 더 크게 다가왔던 경험을 기억합니다. 이게 보통 우리의 교회 생활도 그와 같지요. 제자학교, 순장 모임, 기도 모임, 성가대를 비롯한 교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섬김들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실제로 은혜를 경험해요. 그런데 또 그 안에서 깊은 은혜들을 경험하지만 영성이라는 포장 이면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우리의 병적인 증상들이 남아있죠. 우리는 다 영적으로 병들어 버렸는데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름으로 다 포장해 버리고 여전히 해결되지 못하는 삶의 문제, 상처의 문제, 우리의 영적인 문제들이 해결하지 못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죠. 무엇입니까? 이른바 내적 갈등입니다. 내적 갈등. 예배 나와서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했지만 집에 가면 너무나 싸워요. 싸움이 그치질 않아요. 다툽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지를 않아요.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나의 성품은 여전히 악한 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내적 갈등을 경험하죠. 여러분, 시간이 오래 흘러도 적응될 수 없는 이 경험, 하나님을 정말 나는 뜨겁게 경험했지만 지금 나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데 이 적응될 수 없는 이 신앙의 양면성을 가지고 시편 기자는 오늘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가 그토록 뜨겁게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왜 나는 발견할 수 없는 것입니까?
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어려움이 있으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죠. 이토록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하나님의 부재하시는 것 같은 고통 속에 시편 기자는 놀라운 것을 발견해요. 바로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먼저 십삼 절, 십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하나님의 부재하심 가운데 힘들고 있는데 갑자기 시편 기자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같이 위대하신 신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도대체 어떤 내적 심경 변화가 있었길래 이 시편 기자는 갑자기 하나님을 위대하신 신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시편 기자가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여호와의 행하신 일은 어떤 일입니까? 기이한 일, 기이한 일. 기이한 일은요, 어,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이해할 수 없는 일. 우리가 감히 예측할 수도 없고 예상할 수도 없는 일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바로 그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만이 가장 위대하신 신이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데, 그럼 이런 질문이 떠오르죠. 그럼 그 기이한 일은 어떤 일입니까? 도대체 어떤 일을 행하셨길래, 어떤 일을 행하셨길래 시편 기자가 위대하신 신이라고 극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까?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씀. 여러분, 구약 성경 전체는요, 우주의 왕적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구약의 이야기예요. 그 통치의 이야기는 온전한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큐티 본문으로 날마다 새벽마다 신명기 보고 계신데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출애굽하고 나서 이들이 어땠습니까? 이들이 거룩했습니까? 이들의 신앙이 건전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완전히 죄로 인하여 만신창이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광야에서 다 멸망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 멸망으로 끝나지를 않아요. 완전히 죄로 인하여 무너졌고 망가졌고 처절한 죽음을 경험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이에요. 회복. 그것이 구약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여 주죠. 여러분이 노아, 믿음의 사람 노아 아시죠? 노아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무지개 언약 기억나십니까? 내가 다시는 이 땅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다시는 내가 벌하지 않겠다라고 노아에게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뭇별과 같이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는 공동체를 약속하시죠. 이뿐입니까? 하나님 모세에게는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내가 출애굽을 약속할 것이다. 내가 너를 통하여 출애굽을 약속할 것이다라고 모세에게 약속하시죠. 이뿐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이 앗수르의 이 포로기를 경험하고 있는 절망 가운데 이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내가 포로기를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시죠. 그러므로 구약의 전체 이야기는 하나님의 회복의 이야기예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이야기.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시편 기자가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부재하시는 것 같은 처절하게 무너져 버리고 절망 가운데 시편 기자가 처해 있는 그 최악의 상황 속에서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셨습니까? 회복의 하나님을 발견. 여러분, 이 회복의 이야기는요, 구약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죠. 회복의 이야기는 노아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회복의 이야기는 아브라함 모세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회복의 이야기는 시편 기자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이 회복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부재하시는 것 같은 이 처절한 고통 가운데 와르르 무너져 내려가고 있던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회복시키시는 것이죠. 나를 붙들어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시편 기자는 여기에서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놀라운 은혜가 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보다 더 완벽한 증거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공동체 전체와 각 개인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죠. 여러분, 실제로 성경 말씀을 보면요, 어디에서나 어디에서나 죄로 인하여 완전히 다 부서져 버린 인생들을 하나하나 회복시키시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잘, 아, 잘 아시죠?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나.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없으셨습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그들과 계속 동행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볼 수가 없었죠. 왜 볼 수가 없었습니까? 눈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완전히 상실감에 빠져버린 두 제자들을 부활하신 예수께서 바로 옆에 그렇게 동행하고 계셔도 그들은 느끼지를 못해요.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여러분, 심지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지금 보진 않겠는데요, 부활의 증인의 역할을 했던 이 여인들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라고 직접 와서서 복음을, 이 부활을 증거를 해도 이들은 믿지 않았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눈이 완전히 멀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때 예수님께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칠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구약의 모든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믿으십니까? 구약의 모든 죽음과 부활의 갱생의 가장 스펙터클한 드라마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통하여 성취가 돼요. 이 조금 전 말씀드린 놀라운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법칙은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언제 임하느냐 하는 것인데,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하게 됩니까? 완벽하게 완전하게 죽어졌을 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심장이 조금이라도 이게 살 여지가 있을 때 허락되지 않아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조금 이렇게 살짝 죽으셨을 때 임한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완벽하게 완전하게 죽으셨을 때 부활하셨어요. 이걸 거듭난다라는 것이 이 의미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까? 죽지 못했기 때문이죠. 아직 우리가 숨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숨이 완전히 멎어야 되는데 멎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 앞에서 죽지 못하기 때문에 이 경험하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구와, 구와, 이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핵심 원리, 가장 깊은 어둠 속에 있을 때 가장 밝은 빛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역설이 성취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사야와 예레미야의 궁극적인 핵심 선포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다시 말씀드려, 사탄의 모든 세력들을 다 짓밟으시고 영원히 승리할 것이라는 그 약속. 그 약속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것이죠. 어, 여러분, 어, 예수께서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은 어떤 것을 경험합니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죠. 그때부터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비늘같이 가리워졌던 그 눈이 온전히 뜨이게 되죠. 여러분, 시편 기자는요, 오늘 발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재하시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부재하시는 것 같다라고 느꼈던 것은 다 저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산산이 다 부서져 버린 우리의 모든 삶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인격적으로 발견할 때 우리는 그의 부재하심 속에서 그의 임재를 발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오늘의 본문 이후에 어, 십구 절, 십구 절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요, 자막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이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부재하심 속에 그분의 임재를 확실하게 발견합니다. 성령의 등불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비켜, 비춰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바라보죠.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는 몰라요. 과거에도 몰랐고 앞으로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기이한 일하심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미스테리, 우리의 생각으로 예측할 수 없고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앞으로도 펼쳐질 것인데 우리는 여전히 모를 수가 있어요. 몰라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런데 시편 기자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의 내용이나 방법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나를 회복시키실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의 어두운 밤 같은 인생의 터널을 지나시는 분이 많으시죠. 여러분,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어떻게 바라봅니까? 나를 회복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때 바라보게 돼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하나님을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지요. 하지만 성경의 증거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들을 바라보시고 그 안에서 나의 처절한 인생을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발견하실 때, 그분의 부재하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 가운데 늘 역사하셨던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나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이 신앙의 우울감과 침체, 정말 나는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이상하지, 왜 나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왜 밤새 하루 종일 부르시셔도 왜 하나님을 경험될 수 없는 것일까? 신앙의 의문점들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것은 그 원인은 우리의 눈이 멀어버렸기 때문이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우신 이야기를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 속에 발견할 때에, 아, 우리와 늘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라는 이 믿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우리가 바라볼 줄 믿사오니 하나님 부재하신 같은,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